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통하여 그 예비된 사람들은 누구든지 한 번 죽었다. 그러므로 이것 뒤에 그 심판이다. 예비된 사람은 자신의 반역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십자가를 믿는 자들이 예비된 자들입니다. 사실 인간은 예비된 자가 누구인지 알 수 없죠. 다만 자신이 하나님 나라를 반역하고 그 반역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한 사람은 예비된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죠. 이게 죄를 고백한 사람이죠. 하나님 앞에 지은 그 반역죄를 고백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예비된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 그가 대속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여기 예비된 사람이 그는, 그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예비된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정한 법칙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정한 법칙이에요. 우리 누가 뭐 말하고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정한 법칙인데. 예비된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그는 하나님이 정한 그 법칙을 따라 구원을 받게 됩니다. 사람에게 한 번 죽은 것은 정한 것입니다. 이 한 번 죽음이 육체를 말하는 것인가 아니면 영혼을 말하는 것인가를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죠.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은 영혼에 대한 부분으로, 영혼에 대한 부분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육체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그 마음의 중심인 자기 중심이 죽고 그 마음의 중심이 예수 생명으로 살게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 이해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은 영혼에 대한 부분으로 봐야 합니다. 왜? 왜? 육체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그 마음 중심인 자기 중심이 죽고 그 마음의 중심이 예수 생명으로 살게 하기 위한 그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것은 그 영혼에 관계되는 것입니다. 영혼에 관계되는 것이에요. 인간의 영혼은 살려, 인간의 영혼을 살려 새로운 생명으로 그 육체를 사용하게 하여, 사용하여 인간의 영혼을 살려 새로운 생명으로 그 육체를 사용하는 그 영화, 영원한 생명을 회복하게 사용하여, 사용하여가 맞네요. 아, 인간의 영혼을 살려 인간의 영혼을 살려 새로운 생명으로 그 육체를 사용하여 그 영원한 생명을 회복하려는 하나님의 그 뜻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성경 본문에서 말하는 한 번 죽는 것은 그 마음의 한 번 죽는 것은 그 마음의 자기 중심을 말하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대속한 죽은 죽음은 예수님이 대속한 죽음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그 자기 중심의 죽음을 감당한 것으로 봐야 합니다. 이것도 좀 생소하죠? 어때요? 아는 이야기입니까? 모든 인간은 자기 중심이 죽어야 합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후 모든 인간에게는 정해진 죽음이 바로 이 죽음이죠. 예수님은 이 죽음을 대속, 이 죽음을 예수님은 이 죽음을 대속의 십자가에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육체가 남은 상태에서 여러분 요, 요 믿는다고 여러분 죽지 않잖아요. 육, 육, 육체가 남아있잖아요. 그 마음을 차지하고 있던 그 자기중심의 그 죽음입니다. 이러므로 인간의 육체가 남은, 남은 상태에서 그 마음을 차지하고 있던 그 자기중심의 그 죽음입니다. 그러므로 이 인간의 죽음은 아, 예수님이 대속한 죽음은 인간의 육체가 남은 상태에서 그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그 자, 자기 중심의 자기, 그 자기 중심의 그 죽음입니다. 이러므로 육체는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육체 남아 있어요. 그리고 남은 그 육체를 사용하는, 사용할 예수 생명으로 거듭난 하나님 말씀의 뜻이 사용하게 됩니다. 거듭난. 그러므로 그러므로 육체는 남아 있다.
그러므로 남은 육체를 사용할 육체, 그러므로 남은 육체는, 그러므로 남은 육체는 예수 생명으로 거듭난 하나님 말씀의 뜻이 사용하게 됩니다. 나, 나, 나와 여러분의 육체를 하나님의 뜻이 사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의 뜻은 결국 진실입니다. 예, 줄 바꿔서. 하나님 말씀의 뜻은 결국 진실입니다. 그러므로, 이러므로, 이러므로 예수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은 진실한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예수 생명인 그 진실을 회복한 사람은 예수님의 그 사랑을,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살게 됩니다. 이는 예수님을 본받은 삶입니다. 주님이 모든 인간 죄를 대속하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었듯, 자신을 내어주었던 그 사랑을 본받는 그것입니다. 이 사랑의 결국은 주님과 같이 그 섬김의 자리에 있게 됩니다. 이러므로 주님은 십자가와 부활을, 이러므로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육체를 입은 사람에게 유용한 것입니다. 이것도 좀 생각을 해보세요. 육체를 벗은 육체, 아, 육체를 벗은 육체의 죽음 이후는 그 십자가를 믿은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에 대한 심판이 있습니다. 육체를 벗은 육체의 죽음 이후는 그 십자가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에게, 사람의, 사람에 대한 심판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자기의 주, 십자가에 자기의 죽음입니다. 뭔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십자가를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십자가가 자기의 죽음입니다. 가짜가 하나 빠졌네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자기의 죽음이에요. 그리고 부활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부활이 자기의 부활이죠. 이 부활은 예수 생명인 새 생명으로 거듭났다고, 이 부활을 이 부활을 예수 생명으로, 예수 생명인 새 생명으로 거듭났다고 합니다. 이 또한 육체를 입고 있을 때 유용한 것이, 이 또한 육체를 입고 있을 때 유용한 것입니다. 육체를 벗으에는 의미가 없, 벗은 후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육체를 벗은 후에는 믿었던 자와 믿지 않았던 자에게 자에 대한 심판만 있을 뿐입니다. 이 심판의 결국은 믿는 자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불신자는 영원한 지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laughs> 여기다 지옥불로라고 써줄게요. 지옥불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 제 말이 아니까 성경 말씀이니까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